미치후사는 천오백육십일 년 해적인 무라카미 가문의 넷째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어머니 가문인 고노 가문을 위해 일해왔지만 늘 배신을 꿈꿔왔습니다. 스물한 살 기회가 오자 그는 히데요시 가문으로 배신하였고 스물네 살 심지어 자신의 옛 주군이었던 고노 가문을 멸망시키고 이 공으로 다이묘, 즉 영주가 됩니다. 그리고 성도 무라카미에서 구루시마로 변경합니다. 새 주군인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천오백구십 년 일본을 통일하게 되고 천오백구십이 년 조선을 공격하라는 명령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구루시마는 그 앞장을 서게 됩니다. 처음에는 육군으로 합류하여 약탈을 일삼으며 북진을 합니다. 하지만 형이 당포 해전에서 전선 이십일 척을 이순신에게 모두 격침되며 죽고 일본 수군이 이순신에게 크게 무너지자 구루시마도 수군에 합류하게 됩니다. 그는 합류 후 칠천량 해전에서 이순신이 없던 조선 수군을 크게 물리칩니다. 기세등등해진 그는 형의 원수를 되갚기 위해 삼백삼십 척의 배를 이끌고 십삼 척의 배밖에 없던 이순신을 죽이기 위해 명량 해협으로 공격을 떠납니다. 하지만 그는 한 척도 침몰시키지 못하고 전사합니다. 그리고 그의 목은 이순신 기함의 깃대에 꽂히게 됩니다.